나한테 슈케이스를 살 수 있게 돈을 준다 하면 뭘 사겠냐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임사장의 존버월드의 임사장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작년부터 취미가 하나 생겼어요. 그 취미가 이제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신발 모으는 거예요. 에어 조던. 근데 이 취미를 하다 보니까 이제 슈케이스라는 게 필요하더라고요. 이제 집에 이렇게 쌓아가지고 막 진열해 놓을 수 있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슈케이스를 사려고 몇 달 동안 진짜 많이 알아봤는데 이게 너무 종류가 많은 거예요. 예를 들어 10,000원짜리, 20,000원짜리, 30,000원짜리, 40,000원짜리, 40,000원까지 아니고 20,000원대까지 막 다양해요. 3,000원부터. 그래서 제가 일체 협찬도 없이 내돈내산 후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5가지 제품을 샀어요. 6가지를 샀는데 하나는 입고가 좀 늦을 것 같아서 그건 나중에 올리도록 하고, 일단 5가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이 바로 이 스니커즈 매니아의 슈케이스였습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포장이 여기 이제 비닐팩으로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와요. 근데 제가 그건 뜯었는데 일단은 포장 상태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스니커매니아 1번, 그리고 2번 락킥스라고 돼 있는데 락킥스네요. 락킥스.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에를 안 뜯어봤지만 포장 상태가 0 별로입니다. 지금까지 온 5가지 제품 중에서 가장 이제 포장 상태는 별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RRR 슈케이스입니다. 이거는 포장 상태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겉에 포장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RRR 슈케이스입니다. 일단은 겉 포장 상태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제가 선택했던 마음먹고 구매하려고 했던 첫 번째 브랜드가 이 RRR이었는데 요게 RRR. 그리고 마지막 제일 유명한 슈브제입니다. 슈브제 같은 경우에는 진짜 포장이 인정합니다. 1위라는 명성에 알맞게 진짜 1위 같은 포장을 했습니다. 일단 겉포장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우, 겉포장을 뜯었는데도 감동입니다. 이렇게 포장 또 따로 돼 있고, 이제 조립 설명서 이것저것 종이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가성비 슈케이스인데, 얘는 그냥 일반 비닐에 포장이 옵니다. 그래서 조립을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당 3,000원이라서 제가 보기에 가성비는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신발을 진짜 모아서 진열하실 분한테는 일단은 패스. 그러니까 얘는 일단 제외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품부터 한번 뜯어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격 같은 것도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게 아무래도 가격이 제일 여러분들이 구매하는 데 있어서는 제일 중요하니까 한번 일단은 다 모든 제품을 다 뜯어서 올려놔 보겠습니다. 스니커즈매니아 락킥스. 근데 여기 포장부터가 마음에 안 들어요. 포장이 솔직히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게 두 번째 락킥스, 세 번째 RRR. RRR을 이제 고민을 하면서 제일 큰 문제가 두 개가 한 세트라는 개념이 생각보다 컸어요. 그래서 역시 제가 생각하기로 1, 2위라고 생각하는 업체들은 역시 포장 자체가 다르네요. 이렇게 또 비닐팩에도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RRR. 마지막은 슈브제. 한번 슈브제도 뜯어보겠습니다. 뭔가 포장부터가 근데 진짜 고급스러워요. 박스 자체가 다릅니다. 22,000원. 네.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제품이 총 준비됐고요. 한번 하나씩 제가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부터. 포장 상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다 기본적으로 설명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서대로 조립을 하셔야지 문 닫힘이나 이런 게 딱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스니커매니아 완성됐고요. 두 번째 락킥스.
두 번째 락킥스 만들었고요. 세 번째 RRR 제품입니다. 제가 살려고 마음 먹었던 제품 중에 가장 고민을 많이 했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솔직히 조립 설명서가 다 회사마다 들어있는데 지금 보니까 모든 회사가 다 똑같습니다. 생긴 것도 거의 다 똑같고, 일단 4개 다 만들어 봐야겠지만 어느 정도냐면 한 군데 공장에서 다 만들고 이름만 다른 게 아닐까 라고 싶을 정도로 똑같습니다. 일단 마저 계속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RRR 완성됐고요. 마지막으로 슈브제. 슈브제는 설명서가 아주 친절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일단 포장은 진짜 얘가 슈브제가 단연 최고네요. 솔직히 큰 차이 없지만 슈브제가. 근데 지금 이 포장, 이 비닐을 포장해 놓은 게 지금 이거랑 똑같은 게 여기 중에 하나 있었어요. 이렇게 문에 잘 안 빠지게 해놓은 게 하나 있었습니다. 락킥스 슈케이스랑 포장이 똑같아요. 이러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일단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끼워지는 느낌도 똑같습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이 끼워지는 느낌마저 락킥스랑 똑같아요 지금. 여러분 모두 다 조립이 되었습니다. 슈브제, RRR, 락킥스, 슈매니아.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laughs> 다 똑같아요, 사이즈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약간 거의 똑같습니다. 이게 쌓는 것도 거의 유격이 거의 없어요. 일단 슈매니아 빼고 락킥스는 제가 조립할 때 말씀드렸죠. 슈브제랑 뭔가 구조가 똑같은 느낌이라고. 근데 딱 맞아요, 거의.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 한번 다른 애한테도 우겨볼게요.
RRR은 락킥스나 슈브제랑 안 맞습니다. 근데 이 우연인 것처럼 RRR이랑 슈매니아랑 거의 딱 맞아요. 이제 보관할 수 있는 이 고정되는 홀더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는 거의 똑같은 제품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예요. 높이까지 똑같아요. 네 개가 다. 저는 뭐 하나가 좀 다르거나 그럴 줄 알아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한 거거든요. 근데 네 개가 보시면은 높이마저 다 똑같습니다. 사이즈는 다 똑같으니까 한 가지만 신발을 넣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조던원 하이 275 사이즈예요. 그래서 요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유 있어요, 굉장히. 근데 이거 하나만 넣어서 보여드릴게요. 왜냐? 4개가 다 사이즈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굳이 나머지 거는 제가 보기에 다 넣어보는 건 의미가 없으니까 빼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이 문이 자석이 결합이 얼마나 잘 되나 이거 하나를 한번 제가 테스트 해볼게요. 이건 슈매니아인데 조금 약한 느낌이 있고 한쪽 한쪽 따로 붙어요. 이게 양쪽이 딱 붙는 느낌이 없어요. 제가 조립을 절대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슈매니아는 옆에 놓고, 두 번째 슈브제. 확실히 자석이 강한 게 느껴집니다. 이쪽 자체가 약간 달라요. 얘는 이렇게 이 붙는 면적이 되게 넓습니다. 그래서 얘는 딱 이 붙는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 그래서 일단은 슈브제, 얘가 락킥스네요. 락킥스. 제가 설마 했던 그 조립하는 느낌이 똑같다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문 닫히는 느낌도 똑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되게 자석이 센 느낌이 들고요. 보시면요, 여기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슈브제랑 똑같이 돼 있어요. 느낌이 다릅니다. 일단 그래서 RRR, 이 락킥스는 놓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RRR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제가 나누려고 나눈 게 아닌데 스니커즈매니아 슈케이스랑 거의 똑같아요. 느낌이 딱 이쪽 나사 있는 구조랑 이 붙는 느낌이 거의 똑같아요. 자석이 강한 모델 슈브제, 그리고 슈브제랑 조립하는 느낌이 똑같았다고 하는 락킥스, 라형의 락킥스, 이 두 개가 거의 똑같습니다. 이 끼워지는 이것마저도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스니커즈매니아, 그리고 RRR, 이 두 개 느낌이 비슷합니다. 붙는 느낌도 약간 약한 느낌이 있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정하려고 하는 마지막 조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뭐냐? 가격. 가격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락킥스, 락킥스형, 라형의 락킥스, 일단 개당 15,000원입니다. 15,000원. 두 번째 제품 RRR, 요건 개당 17,450원입니다. 스니커즈매니아 개당 14,600원입니다. 마지막 슈브제는 22,000원입니다. 제가 영상 보시면서 대충 이제 조금 감이 오시죠? 어떤 걸 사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마지막으로 제가 정리를 하면은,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를 사면서 제일 고민했던 게 뭐냐면, 종류별로 따로 샀는데 맞지가 않거나 너무 사이즈가 다르면 어떻게 하나 이랬는데, 그거는 일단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모든 게 다 쌓아 올리거나 같이 놔도 위화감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금액적인 문제가 제일 크잖아요. 근데 저한테서 이제 오늘 마지막 총평으로 정리를 해서 나한테 슈케이스를 살 수 있게 돈을 준다 하면 뭘 사겠냐라고 물어본다면 라형의 락킥스입니다. 앞으로 제가 슈케이스를 더 구매할 예정인데, 저도 이렇게 몇 가지를 사서 직접 이제 비교를 해본 결과 이 제품이 제일 좋다는 판단이 서네요. 여러분들도 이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이제 참고만 하시고 마음에 더 드시는 게 있으면 그걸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영상 시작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일체 협찬이나 물건을 받아서 하는 게 전혀 없습니다. 다 내 돈 내산 후기입니다.